안녕하세요. 상희꽃사랑꾼입니다. 요 꽃은 차이브 꽃입니다. 미니 알리움 같은 그런 꽃이죠. 근데 외국에서는 요런 거를 향신료로 쓴답니다. 이게 파 종류예요. 파. 근데 꽃이 요렇게 예쁘답니다. 동글동글하니 예쁘죠. 요거는 도끼와 드래곤입니다. 도끼와 드래곤이 이렇게 겨울 동안 잘 컸네요. 여기도 꽃이 이제 피고 있답니다. 앙증맞죠? 도끼와 드래곤 꽃입니다. 좀 이렇게 잘 크고 있을까요? 차이브 꽃입니다. 향신료로 쓰는 차이브입니다. 여기 삼지구엽초입니다. 샴페인 삼지구엽초. 너무 예뻐요. 꽃이 지고 나니까 이렇게 오므라들었네요. 클레마티스입니다. 여기 아는 분 꽃집에 놀러 왔어요. 야생화 공조팝입니다. 공조팝이 이렇게 꽃을 피워줬어요. 이렇게 보세요. 자연의 섭리는 때를 거스리지 않는답니다. 오늘은 해도 쨍하지만 바람도 시원합니다. 공조팝이 제일 먼저 폈네요. 삼색조팝은 이제 꽃몽울이 맺히고 있답니다.